맞추고 싶다.
어디나?
부승관 세절기님.
부승관 세절기.
이거는 승관이 팬이 보내준 거라서.
그냥 나가서. 아, 그냥 이거 필요 없어.
갑자기 어렵다.
가사 아닌가?
앞으로 가.
와, 진짜 어렵다 이게.
가수 이름. 뭐야?
다이아몬드 뭐?
이게 문제라고?
이거 아니, 이거 버닝이 아니다 이거. 아, 버닝일 수도 있지. 쪘던 살을 다시 되돌리는 거니까. 이승기 되돌리다. 알 수 없는 그 계절의 끝.
왜?
아, 되돌려서?
되돌리죠.
저게 왜 되돌리는 거야?
되돌아가잖아 다시 똑같이.
어?
되돌아가잖아 다시 똑같이.
어?
아, 갔다가 돌아온다고?
그런 루트야.
갔다가 돌아오는 뭔가.
정답. 마마무 데칼코마니.
불러야지. 불러.
알면 불러. 아는 사람이 부르면 형 몰라.
노래 몰라. 노래 몰라.
이런 식으로 나를 몰라. 아무도 몰라. 여기 노래 몰라. 형이
코마니.
모른다.
아, 이게 노래를 모르면 먼저 얘기해도 안 좋은 거네요.
빨리 빨리. 데칼코마니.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
문제 갑니다. 맞다.
오늘도 현무사랑님.
머리.
저런 분도 계시는군요.
머리부터.
어, 그렇지.
머리부터.
어, 그렇지.
아, 맞다.
얘기하지 마.
그 노래 아니야.
그거 아닌가?
해봐 빨리.
시작.
포미닛 핫 이슈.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왜? 왜 근데?
머리부터 발끝까지잖아.
어! 머리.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때랑시. 좋아, 괜찮아. 이렇게 분량 가능.
지드래곤. 머리 어깨 무릎.
Swag check, swag check. 머리.
야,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그래서 누르잖아.
아니, 그건 아니겠지. 버닝송이잖아.
자, 앉아들 계세요.
찌르는 거야. 찔러봐. 찔러. 찔러.
제작진 힌트 있다면서요. 자, 힌트 드립니다.
오케이.
쉬울 것 같은데.
저희 제작진이 야심차게 준비한 아,
왠지 잘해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뚜지예요.
이게 뭐야?
아, 오디오가 없어요?
뭐야 이게? 어?
아, 우, I swear.
자, 얘기하지 마. 그냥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어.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어.
어.
아, 그거 괜찮아! 정답! 그거 괜찮아! 정답!
아, 이거 아니고. 다 봤어?
야, 이거
아니, 정답!
시스타?
Touch my body.
Touch my body.
노래 불러봐요. 1, 2, 3, 4. Touch my body.
제 온몸을 찌르니까 어쨌든 Touch My Body군요.
아, Touch My Body예요, 저희 팀은. 어? 비보인데 나이키? 저 929 아니야, 저거?
빗돌이를 데리러 가님.
빗돌이?
일로 와봐. 말해봐야 말해봐.
아,
그치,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앞을 찾으면 되지. 어.
가사인 것 같은데? 가사인 것 같은데?
맞는 거, 맞는 거
아, 이거는 아.
그래, 같이 합시다. 같이 합시다.
대박 사건이다.
저 사람들 죽어.
자, 기회를 줄까요? 아, 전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봐줘, 한번 기회를 드리고 하시죠.
뭔데 이게?
방 많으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우리 100% 100%야.
이거는 와.
100%예요. 대박이다. 거기서 포기하면 그냥 맞출게요. 뭐 자존심 상한다, 그냥 맞춰라 이러면 나갈게요.
힌트 하나 드릴까요?
뭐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뭐 고맙다. 기회를 줬어요.
말해봐.
뒤에가 말해봤는데.
대박 사건이다. 맞아.
거꾸로 말해봐라.
맞죠? 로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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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꾸거? 로꾸거?
정답!
로꾸거?
정답!
소름이 정답!
마이크 잡은 사람이 임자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멋있게 한번 해보시라고 하더니
우리 괜찮대요. 아니, 사장님께서
왜 기회를 준다 놓고.
아니, 먼저 맞추는 기회가 아니라 생각하는 기회 준다고요.
그러면 뭐 노래 불러야 돼요.
어, 알아, 알아. 어.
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의 로꾸거.
가자. 1, 2, 3, 4.
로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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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말, 로꾸거, 로꾸거.
조명 이렇게 많이 떨어지냐 오늘. 조명 또 떨어지고.
공사가 부실하게 돼가지고 아유.
세핑세핑님. 세핑세핑님.
벌써 맞춘다고?
세핑세핑님.
벌써 맞춘다고?
제발.
오렌지 카라멜 까탈레나.
와.
정답! 진짜?
찐찐이 우리 애장은 까탈레나. 이거 초반 이거 왜 해가지고 나도.
잘한다.
대박이다. 아직 안 되겠어.
야, 수현아, 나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게 무대 의상이 진짜로 실제로 그 초밥 이렇게 소품 올려가지고
진짜 리스펙이다.
다 찍었어. 다 찍었어. 가만히 있어, 다 찍었어. 이거 내 인스타그램에만 올릴 거야.